어, 그거 법관들이 안 봐요.
자, 앉아, 앉아보시오.
자, 이 사진 전체 사진, 이거 전체 사진. 전체 사진. 왜 이렇게 사진을 잘라놨어? 전체 사진. 큰 거. 전체 사진. 여기 보면 백남호 공화당 의장 있죠? 어, 여기, 여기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 최규하 대통령, 백남호, 아, 저, 저, 남두구 부총리. 이렇게 앉아있죠? 그 이, 이 사람들이 대통령급이잖아, 전부. 그 허경영이가, 요, 요게 경호원, 요게 경호원, 그죠? 요게 비서. 그럼, 그럼 내가 어디 앉아있어?
간부리
다음 서열에 앉아있지?
예.
그 이 뒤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배지 이상이야. 아, 그래, 그래. 여기 보면 이 사람 누구요? 이근계 검찰총장, 박정희 대통령의 담임선생의 아들, 초등학교 담임선생님의 아들 이근계 여기 있죠? 그럼 여기는 박정희 뒤에 앉아있지. 여기는 박지만 뒤에 앉아있죠. 근데 신인 어디에 있어? 전두환하고 최규하 사이에 앉아있죠? 이 자리가 과객을 할 수 있는 자리야. 아, 그래 안 그래? 뭐 면, 면도칼로 뭐 이렇게 긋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잖아. 그 아무나 안 나? 그 이게 이 자리가 뭐 그런 시시한 자리야? 이런, 이런 나이 든 사람들 전부 뒤에 서 있지 이게. 그죠? 그럼 이게, 이게 보통 자리요. 자리에 일어나면 좌석표에 이름이 있어. 그래 안 그래? 근데 허경영이가 이 사람을 모른다? 이분은 우리 한국에 왔지? 그래 안 그래? 다 아는 사람이야. 근데 그 박을 모르면서 안다고 그랬다. 그게 위험, 거짓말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래도 가만히 있었어요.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이거 한 수 더 더. 야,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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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신동아, 허경영 미국 간 거. 저, 아니, 분명히 부시 만나러 갔어. 부시를 만났는데 가짜래. 판사가. 가지도 않은 사람이 갔다고 이러는 거야. 자, 이게 부시 나와 있지? 연설하고 있지? 여기 내가 여기 밑에 앉아 있어. 자, 이 스님 있지? 요, 요, 요 스님이 불교 라인으로 왔는지 하여튼 요 있지? 어, 야, 김동룡 이 사람들은 그 파티가 아니야. 이건 그 파티장이 아니야. 이 사진은 띄울 필요 없어. 여기는 높죠? 여기는 어마어마하게 높. 이 높이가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높이야, 천장이. 그러면 여기 이게 대통령 취임, 저 축하 파티요. 이 미국기고, 그죠? 여기 대리석으로 돼 있죠? 되게 높죠? 그러면 여기에, 여기에, 요, 요 사진 또 다 치워봐. 요, 같이, 요, 내가 여기 있었어.
여기 있지?
네.
어, 이게 미공화당 의장, 공화당 부시 대통령과 공동의장이야. 이 사람이 심홍섭. 어, 그 다음에 여기 그 스님 있죠? 이 스님이 부-, 저 부산의 대각사 조실 스님.
맞아. 맞아.
음, 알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부시 파티에 서울에서 간 사람이 이분, 이규호, 네. 이 사람 서강대 총장했던 뭐야? 송길성 전경련 회장, 이기호 청와대 경제수석, 손병두 전경련 부회장, 전경련 회장, 부회장, 허경영 가운데. 그, 그, 이게, 이게 부시 파티장이야. 여기 뭐, 불 켜져 있죠? 응, 그 다음에 또 치워봐. 응. 여러분도 세 사람 찍었지? 방금 세 사람 사진 봐. 네, 이기호 전경련 회장, 송길성. 그죠? 그럼 이 세 사람이 부시 파티장에 공식적으로 정치인이야. 종교인은 그 스님이고. 더 이상 간 사람이 없어. 그 다음에 아까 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제이 파티. 그거는 부시가 안 간 파티. 이건 부시가 가는 제일 파티장에서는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역사를 보이죠? 이게 가짜요? 아니, 이거 들고 있는 컵이 이게 가짜요? 이 옷이 가짜인가? 아니, 부시 파티장 부시를 직접 만났는데 안 만났다는 거야. 여권 위조 걸렸고, 여권 위조했다는 거야. 출입국 관리청 위조했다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아, 그래가 그거 형을 받았어. 세상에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대통령을 십 년간 못 나가요. 십 년간 못 나갔다가 이번에 나간 거 아니야, 지난번에.
네.
얼마나 기가 막혀. 지금 또 십 년을 묶어놨어. 뭘로 묶어서? 또 그 이상한 걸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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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있어, 없어?
네.
아, 여 부시, 여기 지금 연설하고 있어. 어, 여기, 여기 앉아 있잖아, 여기 전부. 이게 가짜요? 이 내 옷은 죄송하지만 조선 호텔에서 빌려서 갔어. 저, 이거, 이거, 옷, 턱시도를 조선 호텔에서 빌려주더라고, 돈 내고. 그래서 요 목도리하고 다 해서 가져가요. 요거는 미공화당 의장의, 미공화당 의장의 부인. 심홍섭 씨 부인이야. 어, 그 다음 또 사진. 이게 심홍섭이야. 미공화당 의장, 부시하고 공동의장이야. 음, 그렇죠. 그분의 부인. 음, 이 사람 미국 사람보다 키가 커. 음, 우리나라 사람인데, 스티브 심이야. 영어로는 스티브 심인데, 어, 이 사람이 미국 공화당계 거물이야. 음, 알겠죠? 어, 여기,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누구야, 이 사람?
많이 본 사람 맞죠? 근데 여기는요, 이 의자가 전부 신주로 돼 있어. 이봐, 이봐. 그리고 안에 그릇도 전부 특이해요. 그리고 이게 꽂혀 있는 게 특이해요. 내 번호가 이백삼십삼 번이야. 여기에 총 들어온 사람은 삼백 명. 전 세계에서 부시 당선을 축하하러 온 사람이 삼백 명. 거기에 내가 이백삼십삼 번 자리에 앉아있죠? 어, 내 번호. 뭐 이렇게. 이, 이, 여기에 이 기둥들 보이죠? 대단해요. 이게 여인상들이야. 조각. 조각들이 서 있어요. 뭐 조각 보이는 거 틀어봐. 보이죠? 뭐 비너스 상들이 막 서 있지. 어, 이거 올라, 이게 이 건물이 내 들어가 보고 놀란 게 한 삼십 미터 되는데 층층마다 비너스가 서 있어. 이런 식으로 서 있고 밑에 사람들이 올라가고 뭐 그리고 이 파티장 기물이 전부 노쇠야. 굉장히 고급이에요. 의자를 못 들어. 무거워서. 의자가 노쇠라서. 이렇게 끌어야 돼. <laughs> 그런 자리입니다. 어, 여기가 대통령이 서 있는 무대고. 음, 또, 또, 딴 데 그, 더 털어봐야 되고. 음. 부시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분명히 부시는 이야기하고 있고 나는 밑에 앉아 있어. 부시는 아까 무대에서 이야기하는 게 여기 나와요. 그래 안 그래? 그럼 내가 여기 안 갔나? 여러분 보기에 같이. 근데 이걸 법원에 제출했는데 가짜래. 지금 내가 가짜면 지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 나 그냥 또 가는 거 또 잡혀가는 거야. 이게 만약 가짜면은 난 지금 잡혀가. 내가 이런 여자를 가짜로 세워놨나? 이 공화당 의장, 그죠? 어, 이, 이, 이게, 이거 여성경쟁연합회 회장, 우리나라 여성경쟁연합회 회장이 그 초청받아서 갔었다고 이분이. 한국 여성경쟁연합회. 뭐, 나는 그 옆에 서 있잖아. 응. 가짜입니까? 정말 덮어씌우고 증거 서류 하나도 안 쳐다봐. 무조건 내가 박아무개를 모른대. 미국 안 갔대? 왜 거짓말하냐? <laughs> 할 말이 없어요. 트럼프 사진이 가짜래? 그거 가짜입니까? 오죽했으면 그 양반이 임, 임천근 총재가 옆에 섰을까? 이 안에는 안 돌았지만 여기 감시하고 있죠? 자기가 내보고 그래. 내가 여기 서 있어야 나중에 시비 거는 놈이 없다고. 그래서 여기 서 있은 거야. 분명히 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가면 네가 언제 부시 트럼프하고 찍었냐 그럴 거야. 근데 자기가 여기 서 있어야 된대. 그래서 내한테 줄 때는 요렇게 해서 주더라고. 요렇게. 이분은 국기 바깥에 서 있잖아. 이분이 지금 뭐야? 저 이분이 미국 대통령 여섯 번 모셨지? 거기 보자. 저 자문위원 고문이었지? 어, 이, 이 사람 딕 체니 또 보자.
뭐요? 레이건하고 찍었지? 젊을 때야 이게. 젊을 때 레이건하고 있었고, 요거는 부시 아버지 부시. 엘드 부시. 요, 요 바바라 여사. 어, 여기 서 있잖아. 또 뭐, 여기 또 여기 누구야 또? 주지사, 공화당 짐 길모 주지사. 여기 공화당 위원회 회장. 어, 여기서 부시 아버지 바바라 여사. 또 여기 찍었지? 한두 번 찍은 게 아니야. 리차드 닉슨 전 미국 대통령 동생 도널드 닉슨. 그죠? 우리는 이 사람이 도나슨지 뭔지 알 수가 없어. <laughs> 그지? 여기 있으니까 우리는 알지. 뭐 도널, 저 도널드인지 뭐 도나슨지 우리는 몰라. 그래, 그래. 요 뭐, 연 소피로 애그뉴 전 부통령, 전 미국 부통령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이런 게 소피로가 있은지 애그뉴가 있은지 알 수가 없어. 그죠? 이게 사실이잖아. 이 사람도 대통령 후보로 많이 나왔지. 누구야? 맥케인. 음. 어. 자, 원래 사진 바꿔봐. 요 레이건하고 레이건 가족하고 붙어있죠? 이거, 이거 자기 마누라하고 딸, 요 같이 와 있잖아, 레이건. 이런 사진은 힘든 거예요. 정말 친한 사이 가면 안 돼. 이렇게 찍을 수가 있나? 이거 아주 젊을 때. 또 올려봐. 요거는 또 부시 아버지. 요게 부시 전 대통령. 요거는 부시 대통령 당시에. 요거는 부시 대통령 동생. 요, 요 가운데 요 손 어깨 얹고 있지? 이거 보통 사이요? 그냥 영어로 말을 하는데 대통령하고 말을 하는데 전부 반말이야. 아, 내가 옆에 있었잖아. 있는데 뭐 대통령하고 뭐 영어로 전부 반말. 영어는 원래 반말이니까. <laughs> 아, 그죠? 그냥 한국 사람 치고는 대단히 이, 사, 이 사람들 복장 봐. 집에서 자유스럽게 입는. 아무리 나도 미국 가서 이런 사진을 못 찍어요. 그죠? 그 뭐 포즈 잡는 데서만 찍지. 이렇게 집에 가서 이렇게 웃으면서 여기, 여기도 웃죠? 요분도 대통령, 요분도 대통령. 이 사람 하려다 그냥 안 해버리고. 어. <laughs> 그죠? 또 사진 돌려봐. 음. 요는 포드 대통령하고 찍었죠? 이것도 좀 나이 들었을 때 또 했잖아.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에요, 미국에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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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포드 대통령하고 요 마누라 부부 같이 찍었네. 어. 또 요거는 레이건 부부하고 같이 찍었죠? 어. 요 올려봐. 이 사람 누군가 보죠? 어, 그러나, 요 사진 올려봐. 안 나오네. 또 올려봐. 이 사람이 누구야? 그 사람이 누구? 아니, 사진을 줄여야 그게 나오지, 글자가. 어, 로널드 레이건 사 대통령 낸시 부인. 이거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지? 그건 안 나왔어. 올려봐.
음, 요거는 이제 포를, 네, 그 포드하고 찍은 거고, 이거 집무실이 아니야. 개인 집이야. 요거는 밑에 거는 아들 부시하고 찍은 거고. 하여튼 이것도 집이야. 백악관이 아니야. 그러니까 굉장히 사적으로 친한 사람. 어, 이 사람이 내가 미국 가면은 그냥 전화 한 통이면 그냥 미국의 높은 사람들. 그지? 따라락 그냥 연결돼가지고 몇 시에 가자 그러면 쪼라락 쫓아가는 거야. 어. 근데 잘 봐요. 부시 표정이 이게 기분 좋은 표정이야. 뭐 억지로 웃는 표정이 아니라니까. 개인적으로 상당히 반가운 표정이죠. 어, 이런 이분이 나를 초청한 당사자야. 트럼프하고 인사시켜준 당사자야. 그러니까 뭐 내가 그 거짓말이요? 어, 그래가 격문을 또 발표했지? 음, 그 격문 내용도 여러분 봤지? 그러니까 전부가 사실인데. 어, 내가 미국 이 경우 허경영 전 총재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핵심 상원의원들 만나고서 사실이다. 그리고 자기가 이거를 자기 돈 들여가지고 각 신문마다 전면 광고를 해서, 아, 이 사람 성격이 대단해요. 대한민국 위기를 보면서 나는 피를 토해내는 아픈 심정으로 격문 조선일보를 비롯 통면으로 전면 광고를 세 차례나 고사는 격문을 발표한 적이 있다. 맞아, 맞아요. 그래 원래 막 허경영, 허경영이가 트럼프 만난 건 사진이다 전부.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상원의원 자유대한민국 이거 뭐 전부 다 이 사실로 다 나와 있잖아. 허경영이가 분명히 트럼프를 만나. 그 다음에 요, 요, 요 봐. 이 사람이 지금 말이에요? 코리 가드너, 그죠? 트럼프 행정부에 있죠? 어. 그, 그 당시 미공화당 상원, 미공화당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 그 다음 또 올려봐. 트럼프하고 찍은 거. 그 다음 또 올려봐. 이 사람 가족들하고 찍은 거. 또 올려봐. 이거를 신문에 광고를 내. 포드하고 찍은 거. 올려봐. 레이건하고 찍은 거. 또 올려봐. 허경영하고 이 사람이 지금 마르코 루비오가 무슨 장관인지 알아요? 국무장관이야. 대통령 대리야. 미국 대통령을 대리한 국무장관이야. 이게 경호원이야. 그 뒤에 서 있죠? 경호원들. 내가 여기 둘이 서 있잖아. 내하고 대화하는 것도 나오죠? 영상 봤죠? 응, 근데 이 사람이 키는 나하고 같더라고. 비슷한데, 저 쿠바 계통 사람이네. 쿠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미국의 트럼프의 오른팔이야. 지금 미국 가면 만날 수가 있지. 응, 마르코 루비오 미 상원의원. 근데 상원의원 자기 방에 가서 찍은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이 영상 돌려봐. 음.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말을 안 한 사람을 거짓말을 했다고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야. 어, 멀쩡한 사람을 잡아.
As a nation and as a people. And we will not be able to hold this together. We will not pass on to our children John inherited what I inherited. To do that, it will require us to reinvent the way we do everything.
Still within our principles of conservatism, but reinvent our institutions and our ideas, though not our principles, to adjust to the challenges of our time. And to do that, we need new thinking, new ideas, people rooted in the real world and prepared to change governments to address it. And that's why I'm so, so excited. I mean, I'm serious. A lot of times people come out and say, we're supporting him because he can win. He can win. He will win.
어, 그러니까 상당히 친절하죠? 이 사람이 만약에 그 사람이 아니었으면 내, 나를 이렇게 잘해줄까? 그지? 그러니까 자기를 소개한 사람에 대해서 절절매는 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통령을 움직이는 사람이니까 뭐 이 사람은 상원 의원일 때야 이때가. 이 사람이 내가 가기 전에 트럼프한테 경선에서 미 공화당에서 경선 일 등이었어. 이 사람이 일 등이고 트럼프가 십육 등. 지지율이 꼴찌였어. 십육 등 밑에가 없었어. 그런데 내가 트럼프를 지지한다. 여기서 한국에서 그랬지. 그 다음부터 트럼프가 급상승해서 올라가지고 일 등으로 올라, 이 사람이 이 등이 돼버린 거야. 기가 막히죠? 십육 등을 일 등으로 올린 장본인이 여기 서 있어. 음. 이 사람이 낙동강 오리알이 됐는데도 내가 가니까 그 사람한테 잘해줘. <laughs> 잘해준 거야. 어, 내가 트럼프 만나고 갔는데도 트럼프 만난 거 아는데도 잘해줘. 근데 알고 봤더니 트럼프하고 사이가 좋아. 이게 왜냐면 자기는 일 등이고 그 트럼프는 꼴찌였는데 지금은 그 꼴찌에 국무장관이 돼 있는 거야. 참 인생이 희한하죠. 자기 경쟁자였는데 이 사람이 미국에서 대통령으로 인기가 공화당에서 일 등이에요. 일 등일 때 트럼프가 십육 등. 십육 등이 십오 등, 십사 등, 십삼 등 막 쭉쭉 제끼고 일 등으로 올라가게
배드민턴 사직동 배드민턴 내가 오라 하는데 안 가잖아.
허경영의 에너지 너무 무섭죠? 이상한 일이 있었어. 음.
아, 산증, 산증이라.
그래서 나를 만났을 때 내한테 해주는 게 잘해줘.
아니 아니 그 사직동에 내가 배드민턴 좀 치러 댕기거든.
이게 전부 경호원들이야.
근데 오라 안 가.
여기 써있죠?